안녕하세요. 샷시의 제왕 태성건설입니다. 오늘은 로이 유리 구별하는 방법과 확장방 시공 시 단열, 바람을 확실하게 잡는 시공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샷시의 제왕 태성건설입니다. 오늘은 울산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신정현대홈타운 이십사 층에 시공을 하러 왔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보통 아파트의 경우에 십육 층부터 발코니 샤시의 높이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발코니 샤시의 높이는 이천사백사십까지 나옵니다. 일사공 뉴 프라임이라는 이 발코니 전용 창을 사용하지 않으면 이 장착면에서 굉장히 약할 수가 있습니다. 네, 때문에 이 아파트는 일사공 뉴 프라임 샤시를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시공이 이루어진 가운데 칼브록만으로는 지탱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단열재가 충분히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런 외부 쪽에 충진이 이루어질 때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데, 사람이 매달려서 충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지만 안전장비를 꼭 사용해서 폼 시공과 실리콘 시공을 해야 합니다. 또 좌측으로 가보시면 보통 아파트의 구조에는 안방창 앞에 이렇게 발코니가 있는 경우가 많죠. 여기 이 제품은 내창 전용 이삼공 발코니 전용 창이라고 얘기해요. 창호의 경우에는 이십이 티 유리가 적용되고, 그리고 바깥쪽 외창의 경우에는 이십사 티 로이 글라스가 적용됩니다. 로이 글라스를 확인하는 방법은 B종 유 삼 알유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케이에스 인증 제품이라는 마크고요. 그리고 케이씨씨 유리를 태성건설에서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확장방 이중창의 경우 소비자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확장 시공을 했는데 창틀에서 바람이 들어오면 어떡하지? 그리고 단열이 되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들을 많이 합니다. 문제가 되는 부분이, 창틀은 벽면에서 십오 밀리미터를 띄우는 것을 조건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폼 충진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폼 충진을 할 때 이 확장창의 경우 이 겉면만 폼 충진을 하게 되면 효과가 없죠. 이렇게 안쪽까지 깊숙이 폼 충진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바깥 겉면에 이 차 도포를 해주는 방식으로 폼 충진이 이루어지면 이 벽면에서 그리고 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냉기를 이제 확실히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내창보다 외창은 삼 센티미터 정도 더 내려가 있습니다. 제주도의 해안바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주도의 해안바처럼 비 올 때 빗물이 떨어지는 양이 아무리 많아도 이 안쪽으로 들어올 수가 없는 구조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